분양가 5억 원이 넘는 아파트에 프리미엄 1억 1천만 원을 얹어 분양권을 전매한 A씨. 수성구청은 다운계약서를 쓴 것으로 보고 A씨와 분양권 매수자 그리고 부동산 중개인에게 소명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다운계약 체결이 드러나면 A씨는 탈세로 5,800만 원 양도차익 가산세에다 구청 과태료 2,600만 원, 게다가 납부 불성실 가산세까지 더해 1억 원에 가까운 과태료 세금 폭탄을 물어야 합니다. 대구 수성구청으로부터 실거래 신고 소명을 통보받은 아파트 거래 건수는 200여 건에 전매 거래자는 400명에 이릅니다. 수성구청에 접수된 자진신고는 아직 20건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다운을 안 하면 계약을 안 해주니까 매수는 비과세가 안 되잖아요. 이게 걸려가지고 나중에. 그게 너무 억울해요. 돈 없는 걸 막 다 끌어모으고 막 여기저기 빌리고 막 이렇게 해서 겨우 하는 건데 나만 살자고 매도 죽일 순 없잖아요.
특히 전매 차익을 노리고 여러 명이 함께 차명으로 분양권을 사고 판 다운계약 거래자들은 과태료와 세금을 어떻게 분배할지를 놓고 분쟁에 휩싸였습니다.
이제 병원에 이제 앓아 누워 있을 정도로 지금 저도 사정이 좋지 않고 그 같이 사시는 그 형수님은 지금 신랑하고 지금 이혼을 하니 많이 하고 이제 그런 사태까지 가 있는 부분이 참.
수성구청은 다음 주부터 불법 다운계약 전매자들이 크게 몰릴 것으로 보고 소명자료를 성실하게 제출해 줄 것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TBC 김용우입니다.